내 차를 더욱 안전하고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필름 시공의 고수 박창모 고수입니다.
안녕하세요, 테크닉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폭스바겐 아테온 모델이 전체 랩핑 작업을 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가 랩핑한 영상을 좀 이렇게 많이 올리다 보면은 그 댓글에 많이 문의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
법적인 문제.
예. 과연 색깔을 바꾸는 랩핑을 했을 때 이게 합법적인가 불법적인가에 대한, 합법일까요, 불법일까요? 색깔을 지금 원래 이 차 흰색이거든요.
네네네.
흰색 차에서 크레용 컬러, 포르쉐의 가장 인기 있는 550만 원 정도의 옵션 컬러인 이 크레용 컬러를 입혔는데요. 이렇게 색깔을 바꿨을 때 이게 합법이냐 불법이냐 다들 궁금해 하세요. 근데 사실 이게 불법은 아닙니다.
음,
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색깔을 막 다른 색깔로 바꿔가지고 어떤 문제를 일으키거나 그러면 모르지 않냐. 이 번호판이 그냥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남바가 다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컬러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전혀 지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전도색을 하는 게 합법이고 랩핑은 불법 아니냐 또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전도색을 색깔을 바꿔서 전도색을 하는 것도 합법이고 랩핑을 하는 것도 합법입니다.
그럼 따로 뭐 조치를 안 취해도 되나요? 뭐 그냥 바꾸기.
법적으로 아무 지장이 없고요. 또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도 하세요. 그러면 이 색깔을 바꿨을 때 저기 어떤 구청이나 번호판 등록사업소나 이런 쪽에 어떤 신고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튜닝을 하고 나면 예를 들어서 뭐 구조 변경을 한다든지 그런 그 법적인 어떤 그 신고 그런 것들을 전혀 안 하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.
음, 음, 음.
랩핑뿐만 아니고 전도색을 하셔도 마찬가지입니다.
보통 사람들이
네.
불법, 합법 얘기도 많이 하고 신고를 꼭 해야 되지 않냐 했는데 안 해도 되는구나.
네. 네네네. 네. 다들 이거 랩핑하고 나면 또 이렇게 법적으로 신고를 하고 해야 되는 건 줄 알고 계시는데, 네.
맞아요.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.
네.
아니었구나.
그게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막 댓글 여기저기에다 그렇게 쓰세요. 그래가지고 그냥 지나가다 댓글 보면은 아, 이거 하면은 다 신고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일으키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런 차량에 랩핑을 했을 때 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, 그 다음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.
그러면 대표님 혹시 그 옛날 노홍철 차 보면 아니면 기안84 차 보면 이렇게 막 그림 그려놓고 막 이랬잖아요.
네. 아, 네네네네. 네, 캐릭터.
맞아요. 그런 거는 혹시 어떻게?
네. 캐릭터에다가 노홍철 예전에 그 약간 표범 같은 그런 느낌?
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런 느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
아, 그것도 괜찮아요.
아, 그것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
아,
요즘은 이 랩핑도요, 이런 컬러 랩핑 말고 캐릭터를 프린팅을 해서 하는 랩핑도 있습니다.
오, 그런 게 있어요?
내가 해서 뭐 슈퍼마리오 좋아한다. 슈퍼마리오를 막 넣어가지고 랩핑 필름에다가 이 프린팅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시공도 할 수도 있고요. 또 어떤 사람은 나는 그라데이션을 좋아한다.
음,
뒷부분을 블랙으로 주고 앞부분은 블랙에서 약간 노란빛으로 쭉 나오는 그런 그라데이션도 가능하세요. 그게 다 프린팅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요즘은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.
음,
실제로 제가 이제 중국에 지금 그 출장을 여러 번 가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다니는 중국에도 굉장히 많더라고요.
네,
어떤 그런 그 캐릭터 많잖아요.
네네.
네, 만화 캐릭터. 그런 캐릭터들을 출력을 해서 시공할 수 있는, 비용은 거의 비슷합니다. 예, 출력해가지고 하는 것도.
음,
그리고 퀄리티 또한 좋은 그 원단으로 프린팅을 하게 되면 지금 이렇게 고광택 랩핑 한 것처럼 광택도가 거의 도장 같은 수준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.
그럼 만약에 그렇게 좀 특이한 랩핑을 했을 때 끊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.
그게 좀 궁금해요.
시공을 어떻게 하냐면요, 한 판 한 판 돼 있는 게 아니고 프린팅을 하면 측면 프린팅을 쭉 하잖아요.
네네.
그거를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쭉 붙여가지고 한 번에 시공해요.
아, 그 그림이 아예 나와져 있는 거군요.
예, 그림이 아예 나와 있는 대로 시공하고 도어와 도어 사이에 끊긴 부분도 있죠.
네네.
이런 부분들만 이제 절개해서 마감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쭉 이질감이 없게 시공이 가능합니다.
그런 것도 결국에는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다.
네. 법적으로 문제 없고요. 저도 그거를 지금 한번 적용을 해볼까 싶어가지고, 프린팅 기계가 비싸더라고요. 좋은 거는 기계가 한 3천만 원 정도 넘더라고요. 그런 그 랩핑 시장도 있습니다.
테크닉에서 혹시
아, 해볼까 싶었는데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근데 만약에 요청을 해주시면 그거를 프린팅을 해서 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.
오, 가능해요?
예, 예, 시공은 가능합니다.
어,
프린팅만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. 그 랩핑 뭐 기술에 대해서는 이런 일반 랩핑지와 프린트 랩핑 둘 다 동일합니다. 이 차량에 지금 그 말씀을 좀 드리면, 우리가 차량을 타다 보면 상처가 좀 많이 나죠.
네.
예를 들어서 범퍼 코너라든지 범퍼 하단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도어에 어떤 차가 문을 찍어서 측면 쪽에 좀 들어간다든지 또 어디다 쓸려가지고 깎인다든지 여러 가지 이 상황에 상처가 많이 날 수 있는데, 이 차주분께서는 지금 상처가 여러 군데 있어요.
음,
네, 여러 군데 있었는데 그 부분을 다시 재도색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도어 한 판, 범퍼 한 판, 어디 한 판 이렇게 하면 판금도색을 하게 되잖아요. 판금도색 비용이 거의 뭐 랩핑 비용 가까이 나와버리니까 그냥 이참에 색깔도 바꿀 겸 랩핑지로 그냥 이 상처를 좀 덮어야 되겠다 하셔가지고 그 부분을 조금 샌딩을 하고 면 잡아서 이렇게 랩핑으로 지금 한 거예요.
음,
나중에 이 랩핑을 제거했을 때 상처 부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 부위들만 다시 이제 도색을 하는 거죠. 근데 왜 이렇게 하냐?
음,
어쨌든 여기를 수리를 하고 재도색을 올리잖아요. 재도색 올린 부위에다가 랩핑을 하고 나중에 랩핑을 띄웠을 때 도색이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먼저 랩핑으로 한번 기분 전환하고 나중에 혹시 이 차를 팔 수도 있고 아니면 타게 된다면 랩핑 띄고 다시 상처난 부위 도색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기 위해서 랩핑을 진행했던 겁니다.
음,
미리 처리를 하고 랩핑하는 거죠.
음.
그 오돌토돌하거나 움푹 들어간 거나 그런 것들을 필름으로 감출 수는 없습니다. 면을 매끄럽게 만들어주고 도색까지는 안 올리지만 면을 매끄럽게 만들고 그 다음에 랩핑이 올라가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카메라에는 안 나올 수 있지만 자세히 보면은 상처 부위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티가 이렇게 나긴 해요. 느낌이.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이 차가 사실 처음 입고됐을 때만 해도 좀만 시간 지나면 거의 폐차 수준의 약간 상태가 <laughs> 나쁘게 말하면 아주 안 좋은 상태였습니다.
어, 그래요? 그 정도였어요? 지금 보기만 거의 새 차인데.
지금은 새 차 같죠?
<laughs> 새 차예요, 새 차.
그래서 이제 <laughs> 이 랩핑이 또 이렇게 좋은 게 또 이 새 차 같게 만들 수가 있고 나중에 필름을 제거했을 때 다시 원색으로 돌아올 수 있는 장점.
어,
그다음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필름을 하고 있는 동안에는 자외선이 필름이 받잖아요. 그러면 필름이 노화가 되고 내 차의 도색은 노화가 그만큼 하고 있는 동안에는 안 된다. 그런 장점. 아주 많은 장점이 있죠. 원래 처음 들어왔을 때는 상태가요, 흰색인데 거의 광도 많이 죽었고 여기저기 상처도 많았고 좀 아픈 아이였었는데 <laughs> 지금은 완벽하게 치료가 된 상태다.
근데, 그러니까, 와, 이게 또 랩핑의 장점이기도 하다, 이게.
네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고광택 PET 원단의 고광택 랩핑을 전국의 테크닉의 매장이 지금 19군데 있고요. 준비 중인 데까지 하시면 지금 24군데 있습니다. 전국의 테크닉 매장에서 상담 받아보시고 컬러가 약 350가지 정도 되거든요. 또 내가 원하시는 컬러로 또 기분 전환할 겸 한번 컬러 바꿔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랩핑에 관련해서 오늘은 법적인 문제, 합법적이냐 불법적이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랩핑에 대해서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거에 대한 주제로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